반갑습니다. 코인교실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조정을 거쳐가더라도 조정 이후에 큰 파동을 이어갈 수 있는 코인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코인은 오미세고인데요. 오미세고는 그때 호재에 이어서 굉장히 큰 상승 랠리를 이어갔죠. 칠월부터 연말까지 굉장히 긴 기간 상승 랠리를 이어간 코인입니다. 이어가고 이만 사천 원부터 사천 원까지 굉장한 낙폭을 보이면서 오미세고 홀더들이 굉장히 곡소리를 많이 냈는데 <clears throat> 이 긴 낙폭 구간 기간 조정 거치면서 육십 일선이 다시 밑으로 깔리면서 이 구간부터 시작됐던 하락이 이제 기간 조정으로 털어낼 물량들이 다 털어내고 캔들이 이제 요 위에 올라왔던 거는 저 하락을 이겨냈다는 표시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거래 수급이 들어와주고 이후 눌려준 다음 눌려주는 구간에서도 큰 이탈 없이 이평선 위에서 흐름 만들어주고 올라타고 이후에는 다시 한 번 더 거래 수급이 또 들어와줬죠. 또 들어오고 육십 일선 위에서 캔들을 만들어주고 이후 오 일선을 계속 타면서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현재 저도 이 구간대에 매수를 한 상태이고 <clears throat> 이후에도 거래량은 계속 활발하게 들어와주는 모습이고요. 들어와주고 있고 백이십일 선을 그냥 가볍게 돌파해냈다. 안착했다. 그렇다는 건 요 위에서 또 흐름을 만들어 간 다음 요 위에 있는 이백사십일 선 갭을 메우러 간다. <clears throat> 오미세고는 지금 굉장히 착하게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고 한번 랠리를 시작하면 굉장히 긴 흐름으로 가는 코인이기 때문에 자리를 한번 놓치면 다음날 되면 높아져 있고 다음날 되면 또 높아져 있고 계속해서 이렇게 가는 코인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지금 현재 비트 단기 조정 구간에 들어와 있을 때 지금 가격부터 밑으로 이렇게 모아간다면 이 갭을 메우러 가는 이 구간까지는 크게 먹을 구간이 남아있다. 이후 이 구간 돌파할 때 좋은 양봉으로 돌파해준다면 조금 더 먹을 자리가 있는 코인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좋은 자리에 있는 오미세고 추천드렸고요. 어, 이번에 저와 함께 차트 공부를 하실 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음, 무분별한 코인 종목을 추천받으실 분이 아닌 정말 차트에 대한 이해를, 이해를 받고 싶고 자기가 차트를 직접 분석해서 돈을 버는 <clears throat> 자기가 차트를 직접 분석해서 돈을 버는 재미를 알고 싶다. 그런 분들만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노하우, 어, 어떤 코인이 흐름이 좋은지를 배워가면서 직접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